아름다우세요.
아줌마 빨리 내려요. 예? 아, 안 내려!
아저씨.
왜 엄한 억울한 남의 차에 들이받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괜찮아요? 뒤 차 밀리는 거 안 보여? 차 빼라. 야, 차 다 돌려서 가라 그래. 아, 괜찮아요?
전혀 없어요. 괜찮아요, 없어요.
아, 하나도 안 아픈데. 어떡해. 아니, 아는 공업사 있어요? 내가 아는 데가 있는데 핸드폰으로 좀 말해줘봐요. 응? 아, 내가 뒤에서 쭉 봤거든요? 아저씨가 끼어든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죠?
면허증 검사해봐요, 면허증.
아줌마 경찰이야? 면허증 줘봐요.
여기.
힘들게 살아왔고 앞으로도 쭉 힘들게 살아갈 거야. 나도 좋은 얘기 해주고 싶어.
죄송해요.
지금 시작해. 조금씩 뜨겁게. 두려워하지 마. 펼쳐진 눈앞에 저 태양이 길을 비춰. 절대 멈추지 마.
신우나 이미연, 이영애 누구 할래?
이영호.
이영애.
왜곡된 거울 따윈 이제 지워버리는 거야.
상관없이
그만 다시 자꾸만.
지금 시작해. 조금씩 뜨겁게. 절대 멈추지 마.
따윈 상관없이. I'm a beautiful girl, 난 beautiful girl. 미모는 나의 무기. I'm a beautiful girl, 난 beautiful girl. 모두 다 날 사랑해. 나는 beautiful girl.
언제까지 나 속일 거예요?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저기요. 제가요.
당신도 똑같은 사람이야. 아니, 왜 날 속여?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백화점, 중고차 매장, 지하주차장. 아, 참. 미행? 아니, 내가 모를 줄 알았어요? 정민 씨가 그랬어요? 내가 최고라고? 그래, 나 이 바닥 최고!